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킴입니다. 3월 6일 월요일, 머니킴의 실전 가격매매 라이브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시장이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 달고 살짝 빠지는 흐름이 좀 나왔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좀 나오려고 하는지, 일단 야간에 이제 미국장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간밤에 이제 미국장이 좀 올라갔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시장 자체가 좀 움직이는 흐름을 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요 녀석을 좀 잘 봐야 돼요. 콜옵션의 2.41, 이 317에서 나온 콜옵션의 2.41, 요 부분을 좀 반드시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요일날 방송을 쉬어서 그렇긴 한데, 혹시 금요일날 중심가 나온 거 확인하셨나요? 중심가 나온 거 확인하신 분? 혹시 보신 분 있어요? 2.69? 2.69 중심가가 움직이는 거를 한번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오늘 또 확인을 또 한번 해야 되니까. 장정희님 감사합니다. 서지문님 안 들어오셨네? 자, 그래서 오늘도 시장이 좀 움직이는 흐름을 차분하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짧고 굵게 딱 끝내는 그런 매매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이제 금방 장 시작합니다.
장 시작 1분 전입니다.
자, 장 시작 1분 전 살짝 긴장들 하시고요. 계약수 설정들 다 해주시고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장 스타트. 콜옵션은 일단 많이 올라왔고요. 풋옵션이 좀 많이 깨졌습니다. 일단 320에서 풋옵션이 좀 깨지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320에서 자, 요렇게 봐야 됩니다. 요렇게. 자, 콜옵션은 시가위, 풋옵션도 지금 시가를 좀 지키고 있고요. 유리한 놈은 콜옵션이니까 조금 기다려 볼게요. 오히려 지금 콜옵션이 좀 시가를 좀 깨는 흐름이 나오면서 풋옵션이 좀 올라가고 있죠. <clears throat> 자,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콜옵션이 시가를 두 번째 깨버리네. 선물 매도 한 차례 들어갈게요. 짧게 먹고 나와야 됩니다. 짧게. 오늘은 좀 순간적으로 좀 짧게 먹고 나와야 돼요. 자, 바로바로 이익 담보 해주시고요. 바로 이익 담보 해주시고 짧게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 3.22, 3.3 하나, 3.22, 3.3 하나. 요 교차 실패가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네, 아직 교차 실패까지는 아니고 이익 담보들 반드시 하시고 최소한의 물량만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콜옵션이 시가를 두 번째 깨버렸어요. 콜옵션이 시가를 두 번째 깼다. 그리고 풋옵션이 2.69 중심가를 딱 반등을 해버렸잖아. 풋옵션이. 그죠?
자, 교차 실패 나왔어요. 이익 담보 해주시고 나머지 물량 홀딩. 나머지 물량 홀딩. 3.50까지 3.84. 진입단가만 안 깨지면 전량, 아니, 진입단가만 안 깨지면 끝까지 홀딩 해봅니다. 이제 진입단가만 안 깨지면 끝까지 홀딩. 3.50, 3.84, 상대 고점 3.84까지 볼게요. 상대 고점 3.84까지. 아주 좋아요. 지금 흐름 좋습니다. 풋옵션이 쭉 올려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유리한 놈은 콜옵션인데 유리한 콜옵션이 시가를 한 번 깨고 두 번째 깨면서 풋옵션이 2.69 반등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예. 요런 부분에 있어서 가져가는 건데, 일단 콜도 지금 더 무너지지는 좀 않고 있고, 자, 청산하겠습니다. 전량 청산. 예, 전량 청산할게요. 전량 청산. 전량 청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봉우리 만드나 한번 좀 보실게요. 두 번째 봉우리. 예, 두 번째 봉우리가 나오면은 진짜로 이제 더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봉우리가 나오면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이렇게 잠깐 매매해서 한 40만원 정도 수익 올리는 거 여러분들한테 또 좀 보여드렸는데, 오늘 콜옵션이 좀 붕괴가, 콜옵션이 오히려 유리한 놈인데도 불구하고 시가가 두 번이나 붕괴가 되는 흐름이 나왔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풋옵션이 좀 올라가면서 우리가 선물 매도 한 차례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예, 지금 시간부터는 개별적으로 매도 쪽으로, 그죠? 하방 쪽으로만 단타를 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개인들 선물 매수 쪽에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그죠? 선물 매수 걸려 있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가 다 상방 쪽이에요. 전체가 다 상방 쪽이다 보니까, 예, 3.50 돌파하는 흐름, 요런 흐름에서 3.50 돌파하는 흐름에서 선물 매도라든지 풋매수로 단타를 치시면, 예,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수익을 좀 안겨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이제 교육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